카드를 화려하게 섞는 플러리쉬.
안녕하세요. 해루석입니다.
어, 해루석님.
오늘은 플러리쉬를 보여줄 건데요.
네.
플러리쉬란 어, 쉽게 말해서 카드를 화려하게 어, 섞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특별한 날인 만큼 특별한 카드로 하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천팔백 년에 만들어진 카드입니다.
실화야?
구라고 사실 그냥 파는 겁니다. 카드를 나눠서 뱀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어, 약간 그 고 스타일인데? 그 고님 스타일인데, 약간. 어.
잘 안됩니다. 십 년 전엔 진짜 빠르게 잘했습니다. 그냥 빠르게 할 수 있는 거 하겠습니다. 브금도 깔고
야, 야, 야. 뭘 까면 킹자권이야. 뭔가 느릿느릿하면서 빠른 것 같다.
마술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제이클럽을 중간에 넣습니다.
음. 네.
그리고 맨 위에는 구 다이아가 있습니다.
네. 음? <laughs>
엉기모티.
음.
감사합니다. 해루석이었습니다.
어. 어, 잘 봤어요. 좋았어요. 어, 좋아요. 어, 좋아요. 음. 어, 근데 후보는 아니고, 왜냐면 이제 나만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다른 마술사들도 할 수 있잖아. 근데 싸벌레두는 그 사람밖에 못 만들었잖아. 그래서 어, <laughs> 그, 그 주제에 충실합니다. 하지만은 이렇게 어, 그래도 이런 거 올려주는 거 좋아요. 어, 풍성해집니다. 음. 컨텐츠가 풍성해지기 때문에 뭐 꼭 굳이 뭐 주제에 완벽하게 부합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보고 재밌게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음.